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샬롯이라고 합니다. 제가 패션계에 오랫동안 종사를 하면서 매해 매 시즌마다 패션 트렌드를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저 혼자 알기에는 많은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관심이 많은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샬롯의 패션 트렌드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시간으로는 2019년 봄, 여름 알아두면 쓸모있는 알쓸 여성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시작해 볼게요. 트렌드의 첫 번째로는 베이지입니다. 베이지는 굉장히 많은 컬렉션과 브랜드에서 선보이고 있고요. 지금 첫 번째로 보시는 막스마라에서는 다양한 shade의 베이지를 선보이고 있어요. 약간 붉은기가 들어간 베이지서부터 굉장히 light한 베이지까지 보여지고 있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head to toe styling이라는 거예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스타일링을 했는데 모두 베이지 계열로 스타일링을 했다는 점이죠. 다음은 샤넬인데요. 샤넬은 지금 왼쪽에 두 개 보시는 바와 같이 해변에서 이번 패션쇼를 했고요. 이 해변을 인공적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멋진 패션쇼를 연출했는데 안 보신 분들은 꼭 가서 한번 보시고요. 제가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왼편에 top and 스커트 세트인데요. 니트 세트인데 샤넬이라고 해서 로고를 넣었고 그리고 까멜리아 꽃까지 베이지로 해서 굉장히 귀엽고 상큼한 look을 연출을 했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도 베스트인데 베스트가 사실 트렌드 중에 하나거든요. 베스트를 카우보이 look으로 연출을 했고 fringe를 만들어서 좀 경쾌하게 풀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두 모델이 립스틱은 빨간색으로 칠해서 포인트를 준 점이 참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오른편에는 넘버 21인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pale한 컬러의 light한 베이지를 입혔는데 안에는 bralettes 입혀서 이게 입은 건지 안 입은 건지 약간 착시 효과를 느낄 정도의 look을 연출을 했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세련된 스타일이어서 마음에 들고 그리고 샌들을 핑크 샌들로 딱 포인트로 준 게 너무 귀엽고 멋진 것 같아요. 한번 시도해보고 싶은 look이네요.
다음으로는 다양한 브랜드에서 보여지고 있는 베이지를 모아봤는데요. 보시면 페라가모, 질샌더, 로에베, 톰포드에서 각기 다른 컬러와 스타일로 연출한 베이지가 보여지고 있어요. 페라가모에서는 레깅스까지 베이지로 입혔고요. 질샌더는 플레어 스커트, 로에베는 전체적으로 head to toe look이라고 볼 수 있죠. 베이지로 마무리를 했고, 톰포드에서는 클래식하고 섹시한 룩에 히잡을 씌움으로써 세련되지만 delicate한 여성스러운 룩을 연출을 했네요. 다음은 크리스찬 디올입니다. 크리스찬 디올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전반적으로 베이지 계열을 많이 사용했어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발레리나 테마로 패션쇼를 마무리했는데요. 약간 몽환적이면서도 아름다운 그런 패션쇼니까 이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버버리입니다. 버버리는 아시다시피 트렌치코트가 유명하니까요. 베이지가 빠질 수가 없죠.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요즘 굉장히 핫하죠. <laughs> 켄달 제너가 head to toe look으로 베이지를 소화하고 있는데요. 세련되면서 멋진 룩을 연출하고 있죠. 오른편에도 보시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다양한 shade와 톤의 베이지를 멋지게 스타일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또 한번 컬렉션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다음으로는 샤넬 쇼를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샤넬 쇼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공 해변을 만들어서 시원하고 멋진 spring summer 쇼를 보여줬는데요. 해변도 만들고 물도 끌어와서 바다도 만들고 정말 멋지죠. 정말 바다가 살아있는 그런 패션쇼장을 연출했는데요. boardwalk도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베이지가 전반적으로 깔려있고 거기에 액세서리 그리고 모델들이 신발을 들고 워킹하는 모습 너무 자연스럽고 멋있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클로에인데요. 클로에도 메인 컬러가 베이지가 되고요. 프린트 mix 같은 거를 포인트로 줘서 좀 심심하지 않게 그리고 골드 이어링이나 이런 걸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다음 드레스 같은 경우에도 좀 더 dark한 베이지인데 여기에도 프린트 mix를 사용해서 좀 심심하지 않게 연출을 했어요. 세 번째 아웃핏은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자켓, 베이지 자켓을 입고 스카프를 연출하는 법. 그리고 다음은 이제 이거는 베이지가 베이스로 된 프린트 mix. 그리고 요거는 좀 생활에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렌치코트에 프린트 mix 바지를 매치한 것.
다음으로는 제가 자라 웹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자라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베이지를 검색했어요. 검색하면 이렇게 보이는 바와 같이 다양한 베이지 아이템들이 보이죠. 바지도 있고 뭐 가디건, 자켓, 트렌치코트는 물론이고 셔츠, 그리고 바지, 드레스, 블라우스 다양한 톤의 베이지 제품들이 벌써 나와 있어요. 이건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좀 어두운 브라운 계열이죠. 모자도 있고요. 그리고 자켓, 요 티셔츠 굉장히 귀엽네요. 다시 한번 보시고, 그리고 스커트도 있고 좀 더 어두운 카키 계열의 베이지, 오렌지 톤의 베이지 등도 등등등 많이 보여지고 있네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트렌드로는 바이크 쇼츠입니다. 바이크 쇼츠는 사실 작년부터 좀 유행을 타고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많이 <laughs> 별로 좋지 않은 반응을 얻고 있죠. 너무너무 싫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나 지금 보시는 샤넬쇼에서는 많은 바이커 쇼츠들이 스타일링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좋아하는 룩으로 골라봤는데요. 첫 번째 보시면 자켓에 바이커 쇼츠를 입었죠. 솔직히 예뻐요. 모델이 예뻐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지만 또 두 번째도 바이커 쇼츠. 세 번째로는 약간 광택 있는 바이커 셔츠에 붙는 샤넬 자켓을 입혔죠. 모자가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네 번째는 드레스의 바이커 셔츠. 이거는 저희가 좀 따라할 수 있는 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모자도 굉장히 핫하게 뜨고 있는 것 같은데 저것도 벌써 우리나라 매장에 나와 있더라고요. <laughs> 가서 한번 사고 싶은 분들은 체크해 보시고요. 다음으로는 좀 더 스포티한 바이커 셔츠를 보여드릴 건데요. 오프화이트에서는 나이키와 협업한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있고, 펜디는 사이버틱하다 그래야 되나요? <laughs> 그런 느낌의 바이커 셔츠와 유틸리티 셔츠 같은 것들 스타일링했고, 스포르막스는 스포티한 바이커 셔츠 위에 드레스 같으면서 정장스러운 드레스를 입혔는데 이런 거 좀 재밌네요. 이런 것들은 좀 실생활에 응용해 볼 수 있는 스타일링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로베르토 카발리에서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바이커 셔츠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한번 엄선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 보시는 바와 같이 드레스에 바이커 셔츠를 입히기도 하고, 두 번째 셔츠, 세 번째는 짧은 크롭 자켓에 입힌 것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이거는 약간 셔츠 스타일, 롱 셔츠 스타일의 입힌 거, 이것도 응용해볼 만한 것 같죠? 그리고 네 번째는 약간 판초 스타일의 드레스 같으면서 모르겠네요. 긴 top에 바이커 쇼츠를 응용한 것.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저희가 조금 실생활에 응용해서 입어볼 만한 스타일링이 되겠죠? 다음으로는 좀 다양한 바이커 셔츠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건데, 스텔라 맥카트니에서도 바이커 셔츠가 보였는데 이 꽃무늬 바이커 셔츠 너무 귀여워요. 위에다는 스웨터를 입히고 안에 바이커 셔츠를 입혔죠. 해변가에서 이렇게 입고 다니면 귀엽겠죠? MSGM에서는 이 스타일링 좀 마음에 드네요. 트임이 있는 드레스에 안에 살짝 보이게 바이커 셔츠를 입고 카우보이 부츠를 입었는데, 저는 이거 응용해서 이번에 봄, 여름에 한번 입어보려고 계획 중입니다. 다음으로 프라다. <laughs> 프라다는 딱 붙는 바이커 셔츠는 아니고 반바지인데, 사실 반바지도 이번에 트렌드 중에 하나예요. 트위기 스타일로 쇼를 마무리한 프라다는 스타킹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러나 우리 어머님 스타킹 같은 <laughs> 거를 신기고 바이커 쇼츠에 귀여운 top을 연출한 게 좀 눈에 띄긴 하네요.
다음은 샤넬스에서 아까 보여드린 바이커 쇼츠 연출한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당당하게 워킹하는 모델의 모습이 좀 멋있네요. 다음은 아까 한 듯이 자라에서 바이커 쇼츠를 한번 검색을 해볼까 해요. 자라는 뭐든지 다 있으니까요. 근데 검색을 했는데 바이커 점퍼가 <laughs> 나와서 살짝 당황을 했다는, 보니까 다 바이커 점퍼네요. 그래서 다시 뭘로 할까 하다가 레깅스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레깅스 하니까 나오네요. Cyclist 레깅스라고 나오고, 여기는 아까 MSGM에서 봤던 거와 같이 드레스에, 앞트임 드레스에 바이커 셔츠를 연출을 했네요. 요건 한번 꼭 따라해 볼 예정이고, 다른 거를 한번 더 볼까요? 여기 애니멀 바이커 셔츠도 있고, 액티브스러운 바이커 셔츠도 있고, 후디에 바이커 셔츠를 연출한 거, 여기 cyclist 레깅스라고 나와 있어요. 자라에서는 한 그 정도인데 생각보다는 조금 적네요. 아무래도 좀 유행 타기가 어려운 스타일링이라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일단 조금 컬러가 마음에 드는 바이커 셔츠 스타일링을 한번 봤는데, 후디에 했고, 그럼 귀엽네요. 이것도 한번 보면은 이거는 블랙 드레스, 셔츠 드레스 같은 데다가 안에 애니멀 프린트 바이커 셔츠를 입혔어요. 애니멀 프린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시도해 보셔도 괜찮겠네요. 그리고 한 이 정도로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트렌드로는요, tie-dye예요. Tie-dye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옷감을 염색하기 전에 부분 부분 묶어서 염색을 시키면 묶인 부분이 염색이 침투하지 못해서 흐린 부분으로 나타나고 진한 부분이 안 묶인 쪽에 염색이 되는 기법이에요. 얼룩덜룩한 무늬를 나타내는 게 tie-dye 테크닉인데, 보시면 파코라반에서는 기본적인 tie-dye 에스닉한 스커트 연출을 했고 가방이 예쁘네요. 그리고 스텔라 맥카트니가 이번에 tie-dye를 좀 많이 선보였어요. 가운데 있는 tie-dye는 무지개, 그리고 오른편 tie-dye는 라이트한 톤인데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프라다는 tie-dye 프린트를 한 위에 비즈를 올렸고요. 오른편은 tie-dye를 한 원단에 플리츠를 잡아서 입체적으로 다른 효과를 준 스커트를 보여줬고요. 스텔라 맥카트니는 두 가지 똑같은 드레스의 다른 버전으로 라이트한 tie-dye 효과를 연출한 귀여운 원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크리스찬 디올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발레리나 테마로 전체적인 쇼를 연출을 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는 비슷한데 특히 세 번째 원피스가 만화경이라고 아시죠? 칼라이도스코프라고 해서 만화경 프린트라고도 불리는 건데요. 거울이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에 색종이를 넣어서 이렇게 돌리면은 다르게 보이는 그거를 프린트에 접목을 시켜서 어떻게 보면 tie-dye 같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넘버 21과 MSGM에 보이는 tie-dye 프린트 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왼쪽에 넘버 21 드레스는 검은 물감을 탄 물에 약간 베이지 톤의 물감을 떨어뜨렸을 때 이렇게 쫙 퍼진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의 프린트가 연출이 됐고, 우주, 스페이스, 폭발하는 것 같은 모습의 프린트를 연출을 했고, MSGM에서도 오렌지 물감이 담긴 물에다가 약간 하얀색을 섞으려고 하는 수채화 느낌이 나는 프린트로 해서 테크닉으로 보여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투톤이기 때문에 좀 더 덜 복잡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좀 적용하기 좋은 프린트라고 볼 수 있죠.
다음은 역시나 자라에서 tie-dye를, 제가 다이다이라고 <laughs> 할 뻔했네요. tie-dye를 <laughs> 한번 검색해 보려고 해요. 근데 굉장히 많은 tie-dye가 이미 나와 있어요. 셔츠, 스커트, 뭐 원피스도 있고요. 티셔츠, 기본 티셔츠도 있고요. 좀 예쁘게 연출을 했네요. 역시 자라는 유행을 선도하는 브랜드. 드레스 tunic도 있고 이거는 맨투맨인데 요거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투톤으로 해서, 그리고 티셔츠도 있고 굉장히 옅은 톤으로 한 원피스, 그리고 셔츠도 있고, 이런 tie-dye 티셔츠는 약간 deep dye인데 사실 tie-dye 티셔츠라고 했네요. Deep dyed. 그리고 이건 맨투맨에 tie-dye 했고, 왼편 오른편에 왼편에 원피스도 예쁘고, 이것도 약간 은은하게, 그리고 약간 맨 오른쪽에 있는 거는 우주 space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죠. 별이 막 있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건 bleach 된 건데 tie-dye 쪽으로 넣네요. 이건 기본적인 tie-dye들, 이것도 요런 거는 예쁘죠. tie-dye 맨투맨. 이것도, 이거는 사실 좀 더 bleach에 가까운, bleach라 그래서 이제 색깔을 뺀 거에 좀 더 가까운 거고요. 그래도 tie-dye 원피스 뭐 그런 쪽으로 다 명명을 했네요. 요런 거는 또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다 비슷한 tie-dye 스타일인데 이것도 bleach고, 그리고 <laughs> kids가 같이 나왔네요. 이것도 귀엽네요. 이런 거는 뭐 약간 커플룩으로 해서 엄마, 딸 뭐 이렇게 입혀도, 이거는 사실 deep dye 쪽에 deep dye? Deep dye나 tie-dye 뭐 그런 쪽에, deep dye라고 써있네요. Deep dye 점프수트도 있고요.
이것으로 2019년 봄, 여름 여성 패션 트렌드 세 가지 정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 모르겠네요. 온 국민이 똑같은 패션이 아닌 다양하고 개성 있는 패션을 추구할 때까지 저의 트렌드 열정은 식지 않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트렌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See you again.
Whether you know it, I'm gonna stay with you. Whether you know it, I'm gonna stay.